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무료단타 종목은 바로 일진파워였죠. 이 종목 최근 소형 모듈 원자로 국책사업 관련해서 예비사업자로 선정이 된 종목이고요. 국책사업으로 확정이 되면 큰 수혜를 보게 될 것으로 전망되면서 최근 좋은 흐름에 있습니다. 장 시작 전에 수급과 동시호가를 체크하고 바로 여러분들에게 시초가 매수 사인을 드렸는데요. 매수 사인 드린 시점부터 장중 십오 퍼센트까지 급등하며 금일 칠 점 팔구 퍼센트에 약 이백만 원의 수익을 챙겼습니다. 저와 함께 오늘 무료단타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은 오늘 손맛 제대로 보셨을 텐데요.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번 주도 제가 매일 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요. 단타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은 이번 주에도 약 이천만 원 정도의 수익이 났습니다. 업무로 바쁘신 분들도 손이 느린 분들도 쉽게 따라하실 수 있게 제가 매수, 매도, 사인까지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급등 가능성이 높은 당일 시장 주도주를 제가 직접 확인해서 시초가에 매수하면 오 퍼센트 이상 급등 나올 종목들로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단타 이벤트 참여 방법은 저희 채널 구독해주시고 아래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종목과 매수, 매도, 타점까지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래 번호 공일공 오칠삼팔 팔육팔이로 지금 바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금일 무료단타 이벤트 종목 일진파워 같이 보시겠습니다. 일진파워 지난달 말이죠. 혁신형 소형 모듈 원자로 국책사업의 예비 대상자로 선정이 되었고요. 최근 원전에너지 중요성 부각으로 수혜를 받고 있는 종목입니다. 차트 보시면 최근 주가의 흐름이 좋았는데요. 오늘 장중에 단타로 십오 퍼센트 부근까지 급등이 나왔었고요. 하지만 지금 방송을 찍고 있는 지금 시간에는 윗꼬리를 달면서 주가가 전고점 부근으로 눌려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은 오 퍼센트 이상에서 매도 걸어두셨기 때문에 모두 수익 보신 걸로 확인이 되고요. 차트 보시면 시월 이십육일이죠. 시월 이십육일에 이날인데요. 이날 강한 거래대금이 들어오고 저항을 받고 있는 라인과 지지를 받고 있는 라인 구간에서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하지만 이제 시월 이십육일에 이렇게 강하게 거래량이 들어온 이후에 거래량이 빠져나가는 게 보이지 않았고요. 이날도 마찬가지로 장대 양봉과 함께 거래량이 강하게 들어오고 빠져나가는 거래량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제가 이제 방송에서 항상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장대 양봉이 나온 이후에는 빠져나가는 거래량이 안 보일 때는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팔지는 않았다는 이야기가 되고요. 그렇다는 이야기는 주가를 한 번 더 띄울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한 번 정도 슈팅이 이 자리에서 지지선을 이탈하지 않은 채, 어, 횡보를 해준다면 한 번 정도 더 슈팅이 나올 거라 생각을 하고 이 지지라인을 지켜주는지 체크를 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장전 수급과 동시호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강하게 이제 매수세가 들어왔고요. 강하게 저항 자리를 돌파해주는 매수세가 이제 확인이 돼서 바로 과감하게 시초가에 매수하시라고 매수 사인 드렸습니다. 오늘도 단타 이벤트 종목 일진파워로 수익금 약 이천만 원 정도의 수익이 났는데요. 여러분들 이렇게 제가 직접 종목을 선별해서 안전하게 돈 버실 수 있도록 매수, 매도, 사인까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아래 번호 공일공 오칠삼팔 팔육팔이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도 무료 단타 이벤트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에코프로 그룹사 종목 분석해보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종목 분석이 끝나고 십일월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에코프로 분석해보겠습니다. 이제 에코프로는 에코프로 그룹사의 지주사죠. 에코프로의 자회사들을 살펴보면요. 상장사에는 이제 에코프로비엠과 에코프로에이치엔이 있고요. 비상장사로는 에코프로 지엠, 에코프로 씨엔지, 에코프로 이노베이션, 에코프로 에이피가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에코프로비엠은 이제 양극재를 제조하고 이차전지에서 양극재를 제조하고 에코프로가 에코프로비엠의 지분을 사십팔 점 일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올해 오월에 이제 에코프로에서 인적 분할을 해서 나온 환경사업 온실가스 저감장치 사업을 하고 있는 에코프로 에이치엔은 현재는 지분은 미정 상태고요. 이 상장사로서 이제 에코프로 지엠 양극재 관련해서 또 지분을 사십오 퍼센트 가지고 있고, 이에스지 경영의 핵심이 이제 배터리 리사이클링이죠. 배터리 리사이클링 기술을 가지고 있는 에코프로 씨엔지 기업의 지분을 에코프로가 사십오 퍼센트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산화 리튬 제조를 하고 있는 이노베이션, 에코프로 이노베이션의 지분은 구십칠 퍼센트 가지고 있고요. 에코프로 에이피의 지분은 지분율 구십 퍼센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에코프로 그룹사의 사업 분야로는 하이니켈 양극재 특화 사업부터 해서 이에스지 경영에서는 필수 요건인 배터리 리사이클링, 그리고 친환경의 가장 정점인 온실가스 감축, 저탄소 관련 사업이죠. 이렇게 전망이 밝은 사 차 산업 분야의 올라운드 플레이어로 거듭이 나고 있고요. 현재 이 에코프로비엠의 가치를 산정해보면 가치가 이제 시총이, 시총이 구조 삼천억 정도가 되는데요. 이 에코프로가 에코프로비엠의 지분을 사십팔 퍼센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분 가치만 하더라도 시가로 사조 원 정도가 되게 되고요. 그리고 이 모든 자회사들의 지분 가치만 하더라도 이미 에코프로의 시가총액을 상회하고도 남기 때문에 에코프로가 이제 시가총액이 이조를 조금 넘는 금액입니다. 상회하고도 남기 때문에 에코프로는 아직 저평가되어 있는 어, 기업이다라고 볼 수는 있겠습니다. 이 에코프로 자회사들의 수익성이나 성장성이 본격적으로 이제 성장 궤도로 다 오르고 있는 상태고요. 비상장사들도 매출 또한 계속해서 상승하는 추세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사업 분야가 좋기 때문에 계속해서 성장하는 구도로 가고 있고요. 에코프로 차트 한번 같이 보시면요. 오늘 에코프로가 어, 에코프로 비엠과 에코프로 에이치엔이죠. 이 자회사들의 실적 발표가 되면서 영업실적이 호조로 이제 상승이 나왔고요. 오늘 장중에 전고점을 돌파해주는 모습이 나왔었고요. 어, 꼬리를 제외하면은 현재도 전고점을 돌파한 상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수급을 보시면 이제 외국인이랑 기관에서 매수에 참여하면서 저항선을 뚫어주는 움직임이 나왔기 때문에 바로 제가 조금 전에 이제 저항선을 그렸던 자리죠. 이 자리 십일만 천원, 십일만 천원 정도 자리죠. 이 자리를 이탈하지 않는다면 추가적인 상승의 움직임이 나올 확률이 있고요. 만약 이 자리를 이탈하더라도 오늘 강한 상승이 나왔던 그 시가 시가 부분이죠. 장대 양봉의 시가 부분을 이탈하지 않고 여기서 다시 지지를 받아준다면 또 여기 이 자리에서 횡보를 하면서 또 움직여주는 상승의 움직임이 나오는 그림이 나올 수 있습니다. 에코프로가 이제 이차전지 섹터 수혜로 인해서 작년부터 굉장히 많이 오르긴 했지만 아직까지는 이 자회사들의 지분 가치만 산정을 해봐도 저평가라고 판단이 됩니다. 에코프로 관련해서 기사가 오늘 하나 나왔죠. 어, 에코프로에이치엔 주주공개 매수를 하, 매수 청약을 했는데요. 이 매수 청약의 청약률이 괜찮게 이제 기록을 했고요. 공개 매수에서 청약률이 칠십사 퍼센트를 기록을 했고요. 이 에코프로에이치엔 주주들이 보유하고 있는 주식을 이제, 어, 청약을 했기 때문에 에코프로 신주로 교환해서 받게 되고요. 어, 공개 매수 이제 청약 내용을 보게 되면 오백칠십이만 주 이제 신주로 상장될 예정이고요. 신주 발행 가격은 구만 오천사백사십일 원이라고 합니다. 지금 현재 주가가 에코프로가 십일만 오천 원 정도인 거를 고려했을 때는 청약에 응했던 에코프로에이치엔 주주들은 어, 적지 않은 수익을 거둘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 신규 상장일이 이달 십구일인데요. 십일월 십구일인데 어, 그때 이제 차익 실현 욕구로 차익 실현 물량이 일부 나올 수는 있겠습니다. 어, 그런 점도 잘 체크해 두셔야 되고요. 하지만 뭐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온다 하더라도 앞으로도 자회사들의 가치 성장과 수입 산업, 전기차, 이제 탄소 저감 등의 이제 친환경적인 이에스지 산업의 전망이 더 좋아질 거고 앞으로도 상승하는 방향으로 주가의 흐름이 움직일 거다라고 분석이 됩니다. 어, 여러분들은 거기에 맞는 매매 전략을 세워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에코프로비엠 분석해 보겠습니다. 에코프로비엠 삼 분기 잠정 영업이익이 사백칠억이 나왔죠. 전년 대비해서 이제 백삼십 퍼센트 증가를 했고 순이익은 백삼십삼 퍼센트 증가를 해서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 소식이 있었습니다. 최근에 이제 테슬라에서 이제 컨퍼런스 콜에서 엘에프피 배터리 리튬 인산철 전지를 적용한다는 이야기가 나와서 기존 이차전지 시장에 어느 정도 상승을 저해하는 영향은 어느 정도 줬었고요. 에코프로비엠도 최근에 주가가 좀 탄력을 잃은 듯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엔씨엠, 엔씨에이 방식의 니켈 삼원소 배터리 시장의 규모가 전혀 줄어들지 않았고요. 아직까지도 이천이십삼 년, 사 년까지 capa가 잡혀, 잡혀있기 때문에, 어, 에코프로비엠의 전망이 이천이십삼 년, 사 년까지는 계속해서 좋을 거다라고 보여주고 있고요. 에코프로비엠 엔씨엠 capa를 보시면 국내 포항과 오창에 이미 이십삼 년 일 분기까지 칠만 톤 이상의 capa가 예정되어 있고요. 미국에도 어, 삼만 톤의 capa가 추가로 확보될 예정입니다. 어, 그리고 양극재 capa도 점차 이제 연도가 지날수록 더 가파른 속도로 확대가 될 것으로 추이되고 있고요. 이런 것들을 이제 근거로 봤을 때 이천이십삼 년까지 에코프로비엠의 매출액 증가율이 현재보다 더 가팔라질 거다 라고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매출액 증가율이 더 가팔라지게 되면 주가에 더 모멘텀이 되고, 어, 상승의 탄력을 받게 되겠죠. 이런 전망치들이나 valuation들도 여러분들 잘 확인하셔야 되고요. 어, 이런 자료들은 또, 어, 그런 리포트나 이런 것들을 읽다 보면 다 이런 정보들이 나와 있고요. 블로그나 이런 거 보시는 것도 좋은데 블로그 같은 데 보면은 사실 무근한 내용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개인적인 생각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거보다 이제 이런 증권사에서 내는 리포트들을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네, 에코프로비엠 차트 같이 보시면요. 최근 이제 테슬라 컨퍼런스 콜 영향으로 주가가 좀 이렇게 한 번씩 눌러주는 흐름이 나왔었고요. 하지만 이제 어닝 서프라이즈 소식으로 오늘 주가가 반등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차전지 섹터가 그동안 굉장히 많은 상승을 달려왔어요. 에코프로비엠도 이제 주봉으로 보시면 벌써 이제 바닥에서부터 거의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당분간은 계속해서 조정 국면으로 움직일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하지만 에코프로비엠 앞으로의 수익성 확대 구조, 기업의 valuation을 높게 평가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런 식으로 조정이 올 때마다 매수하시면서 이런 매매하시는 전략으로 가시는 것도 괜찮은 어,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좀 조정을 받다가 다시 이제 에코프로비엠이 한 번 더 주가의 상승 모멘텀을 받으면서 움직이는 시간이 있을 거라고 분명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면 어, 이 에코프로비엠에 대한 전망, 어, 이런 배터리 엔씨에이, 엔씨엠에 대해서 어, 시장 가치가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 어, 테슬라가 엘에프피 배터리에 대해서 언급을 하면서 좀 벤츠도 그렇고 현기차도 그렇고 많이 이제 요동이 쳤지만 어, 아직까지는 이 니켈 배터리, 삼원소 배터리를 버릴 수 없다. 그리고 앞으로의 그런 capa들이 이미 잡혀있기 때문에 매출액은 점차 확대될 거고 에코프로비엠의 전망은 더 좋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에코프로에이치엔 보겠습니다. 에코프로에이치엔 지난 오월 일일이죠. 오월 일일에 에코프로의 온실가스 저감장치 제조 판매 부문이랑 환경사업 부문을 인적 분할하면서 신설이 됐습니다. 최근 이제 이에스지 정책 관련해서 온실가스 감축하고 이제 저탄소 발전 전략 등의 정부 차원의 정책들이 시행되고 있는데요. 글로벌 각국에서도 친환경 정책에 대해서 시행 계획을 내놓고 있고요. 특히 온실가스 저감 탄소 배출에 대해서는 더 민감하고 강경한 입장으로 목표 시기를 다 앞당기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뭐 이천오십 년, 육십 년 얘기가 나오다가 이천삼십 년까지 탄소 배출 이제 온실가스 오십 퍼센트 줄이겠다 뭐 이런 얘기들도 유럽에서 나오고 있고요. 그런 사업 분야를 이제 주 사업 분야로 가지고 가고 있는 에코프로에이치엔 판매하는 제품으로는 대표적으로 세 가지가 있는데요. 크리눔 케미칼 필터라는 제품이, 있-, 제품이 있습니다. 이 제품은 이제 반도체나 디스플레이 제조 공정 과정에서 또 화학물질이나 이런 가스들이 이제 발생이 됩니다. 이런 것들을 어, 저감해주고 필터해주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중국발 미세먼지나 미세먼지가 굉장히 많죠. 미세먼지를 흡착해주는 미세먼지 저감 솔루션을 또 제품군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친환경 섹터에서 가장 중요한, 어, 온실가스 감축 솔루션이 또, 어, 제품군으로 잡혀 있고요. 앞으로 이제 환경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글로벌적으로 더 심각하게 다루는 분위기가 더 조성이 될 겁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에코프로에이치엔의 사업 전망이 밝고 앞으로의 성장성이 더 기대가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현재 굉장히 한 두 달, 어, 세 달 동안 차 계속 횡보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상태에서는 주가가 이렇게 떨어질 만한 그런 이유도 없고 악재도 없고 이전에 주가가 굉장히 가파르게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한 거에 대한 피로감, 이 피로감을 다시 견디고 주가가 급등할 만한 어떤 강한 모멘텀도 지금 들어온 게 없기 때문에 어, 주가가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하지만 현재 해외에서도 탄소정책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앞으로 탄소정책 관련주들이 더 성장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이렇게 거래량이 죽은 채로 횡보하는 차트를 그릴 때는 매수가 이런 식으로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오는 시점을 잘 확인하셔야 되고요. 이런 식으로 매수가 강하게 들어올 때는 상승의 신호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유의 깊게 보시면서 어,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앞으로 에코프로에이치엔이 이천이십이 년의 중순 기준으로 이천이십이 년 칠월 정도 기준으로 온실가스 감축 솔루션 신규 고객사를 확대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주었는데요. 신규 고객사 유출을 어떻게 해나가는지, 사업 영역이 어느 정도 규모로 확대가 되는지를 사실적인 근거를 확인하시면서 투자를 하는 것도 중요하겠습니다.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에이치엔 최근 트렌디한 산업군에서 빠질 수 없는 종목이고요. 제가 에코프로 그룹사 총정리 자료와 매수, 매도 타점까지 투자 시나리오를 정리해놨습니다. 에코프로 그룹사 투자 시나리오로 공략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 공일공 오칠삼팔 팔육팔이로 숫자 칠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작성한 에코프로 그룹사 총정리 자료와 매수, 매도 타점까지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칠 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십일월 이벤트를 공지합니다. 강남 일 타 강사와 함께하는 단기 스윙 투자 이벤트이고요. 이벤트 이름은 지금 사면 오른다 입니다. 지금 사면 오른다는 이 주일 동안 최소 십 퍼센트에서 최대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낼 수 있는 단기 스윙 투자 이벤트입니다. 최근 제가 영상을 자주 올려드렸던 메타버스주 보시면 제가 수급을 확인하고 나서 바닥에서부터 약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났었죠. 시장 수급과 동향을 체크해서 트렌디한 섹터의 종목을 발굴하고 검색식에 적용해서 매수 타이밍을 잡아드립니다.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 모두에게 참여 날짜 기준으로 이 주일 동안 최대 삼십 퍼센트 상승이 나올 종목을 무료로 드립니다. 어떤 투자자가 참여하면 좋나요? 당일 단타 매매가 어렵거나 부담되시는 분들, 나는 매일 아침에 매수 매도하는 게 어렵다, 거래는 적게 하고 사놓고 안전하게 이 주일 뒤에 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참여하시면 좋습니다. 지금 사면 오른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아래 번호 공일공 오칠삼팔 팔육팔이로 지금 바로 스윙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신 날짜 기준으로 이 주일 동안 최대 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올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제 제법 겨울 냄새가 나는 날씨인데요. 건강 잘 챙기시고 주식 투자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